좀비 카푸치노 아사시노와 함께하는 이탈리안 브레인롯 머지 퍼즐. 오랜만에 새로운 레벨로 업데이트 된 것 같은데 이번엔 정말 빠르고 깔끔하고 완벽하고 광고 없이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마라만 두 마리를 합성하면 리리리라릴라 목소리를 굉장히 까네. 보네카 암발라보를 두 마리 합성하면 가라마라만 꽈바두둥둥. 오! 좋아. 보네카 암발라보 만들어주고 으 굉장히 못생긴 오딘딘딘둔 마딘딘둔이 나와주고 지금까지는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순차적으로 놔주고 둘을 합성해주면 마테오의 텐션은 그대로구만. 마테오까지 벌써 만들었고 좋아. 이거 여기다가 놓고 버리고 여기서 합성해주고 아, 릴릴릴라릴라 여기 있다. 됐다.
퉁퉁퉁 사후르
퉁퉁퉁 사후르까지 순식간에 만들어냅니다. 속도를 조금 더 올려보자. 오! 좋아 좋아. 여기서 합성해주고 좋아. 가라마라만 여기 두고 아, 이러면 합성이 안 되는데 괜찮아. 바로 보네카 암발라보 한 마리 더 나왔죠. 비켜 비켜. 아, 이거 망했는데. <laughs> 잠깐만. 여기 사이에다가 넣어가지고 아, 둘이 안 만나네. 이쪽에다가 버리고 둘이 합성해주고 합성. 여기다가 놓고 아, 됐다. 이렇게 보네카 암발라보 합성하면 릴릴라릴라 한 마리 더 나왔쥬? 마테오 한 마리 더 만들어주고 잼판지니 바나니니. 오! 제발 제발 제발. 아, 꼈어요. 망했어요. 괜찮아. 자, 여기다가 두고 오! 오! 아, 퉁퉁퉁 사후르 두 마리 나왔는데 지금 여기 소금이랑 꿀단지가 막고 있네. 열받네. 자, 침착해. 오케이. 왼쪽에다가 놔주고 오! 발레리나 카푸치나까지 완성합니다. 뜨랄랄레로 뜨랄랄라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그 다음이 히든 유닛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 자, 얘를 여기다가 두고 보네카 암발라보 왼쪽에다가 버리고 릴릴릴 여기다가 두고 마테오까지 한 방에 만들어주고 좋아. 여기다가 오케이. 오, 릴릴리 랄릴라가 계속 나오네. 이러면 분위기 좋지. 나왔다 나왔다. 마테오 퉁퉁퉁 사후르까지 또 만들어주고 여기 바나나 합성해주고 보네카 암발라보 두 마리 요렇게 만나면 아, 릴릴리 랄릴라가 거기 나오면 안 되는데 왼쪽에다가 버려주고 여기다 합성해주고 여기 됐다. 이러면 오딘딘딘둔 마딘딘둔 여기 두 마리. 오! 마테오 왼쪽 구석에 한 마리 만들어주고 분위기 좋아요.
어? 아니야, 여기다가 두면 돼. 이러면 릴릴랄랄라 나오잖아. 좋아. 한 마리 또 나온다. 합성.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른쪽에 마테오 있는 거 좋아. 그럼 마테오를 한 마리 더 만들면 퉁퉁퉁 사후르랑 만나면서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되면서 뜨랄랄레로 뜨랄랄라가 나온다는 거지. 자, 여기 놓고 마테오를 좀 오른쪽으로 밀었으면 좋겠는데. 밀어줄래? 안 밀리나? 오, 아니야, 이거 여기다가 놔야 돼. 이렇게 합성. 좋아, 좋아. 왼쪽에다가 버려가지고 오딘딘딘 돈 마딘딘 돈 한 마리 더 만들어주고. 아, 이러면 곤란한데. 둘이 합성되면 안 된다. 합성되면 안 돼. 아, 아, 퉁퉁퉁 사후르가 왼쪽으로 가버립니다. 자, 아직 복약이 일러. 릴릴랄라 나오잖아. 여기다가 제발. 아, 내려가면 안 되는데. 여기 딱 이거 만들어 두고 여기다가 두면 제발, 제발 이쪽으로 가라고. 오, 왔어, 왔어, 왔어. 뜨랄랄레로 뜨랄랄라. 이러면 왼쪽에 있는 퉁퉁퉁 사후르를 이용해서 발레리나 카푸치나를 또 만들고 합성 들어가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쓰레기는 이쪽에다가 버려주고. 좋아. 여기 놓고 둘이 합성해주고. 일로와. 카푸치노 아사시노 합성시켜주고 마테오까지 만들어주고. 오케이. 리릴릴랄레 한 마리 더 만들고 여기서 오딘딘딘 둔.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보네카 암발라브. 됐다, 됐다, 됐다. 자, 갑니다. 호로로로로 발레리나 카푸치나 바로 만들어주고. 오! 아, 둘이 만나서 그렇지. 마테오까지 만들고 여기다가 놔주고. 됐다, 됐다. 오! 위치 선정 좋아. 이거 어디다 둬야 돼? 아, 아, 망해간다. 음. 오, 좋아, 좋아. 여기다 놓고. 됐다, 됐다, 됐다. 호도도도도 퉁퉁퉁 사후르까지 만들고. 아, 이거 광고 각인데 불안불안하다. 자, 둘이 합성해서 오딘딘딘 돈 마딘딘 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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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위기예요. 위기다. 여기 놓고 합성, 합성. 오, 제발, 제발. 여기 놓고 여기 두고. 안돼, 둘 데가 없잖아. 망했어요. 와우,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까지 한 방에 만들어줍니다. 방금 광고 봐서 만든 건데 못 본 척 하자. 그냥 넘어가자. 자, 합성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버려주고 여기 두고 합성하면 굴러가, 굴러가. 그렇지. 젠판세니 바나니 이쪽으로 밀어주고 합성.
합성 오딘딘딘 돈 마딘딘딘 돈까지 만들어주고, 이거 어디다 버려야 될까?
Boneka ambalabu.
여기다가 버려주고, 이건 여기다가 놔. 아, 아, 오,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릴리랄레라 나오는데. 됐다, 됐다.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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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제발. 아, 이러지 마. 오, 마테오 한 마리 만들었고. 진짜 억간 하지 말자 우리. 페어플레이 하자고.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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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boneka ambalabu.
좋아. 버리고 리라 여기 두고, 리라 또 나온다. 리라 마테오. 오,
Ballerina cappuccina.
발레리나 카푸치나까지 만들어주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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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boneka ambalabu.
발레리나 카푸치나 세 마리만 더 만들면 돼. 여기다가 합성해주고, 합성해서 리라 <laughs> 만들어주고, 여기다 둘까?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버리고 버리고, 아, 됐다.
Lirili larila.
그렇지. 마테오 또 한 마리 합성됐고, 이거 마테오를 밀어야 돼.
Lirili larila.
발레리나 카푸치나랑 합성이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리릴리 라릴라 한 마리 더 만들고.
Lirili larila. Boneka ambalabu.
자, 이거 집중하자, 집중하자. 굴러가면 안 돼, 굴러가면. 아, 저기 막는 거 좀 불안한데. 나 굉장히 불안해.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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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lirili larila.
좋아. 왼쪽에 합성, 가운데 합성, 가운데 버리고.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제발 릴릴리 랄릴라 나와주세요, 제발.
Lirili larila.
오! 굴러가. 그렇지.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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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퉁퉁퉁 사후르 만들어줬고, 퉁퉁이 한 마리가 더 필요한데 여기다가 합성 만나게 해주고, 버려주고, 버리고, 합성.
Lirili larila.
비켜. 아, 못 비키네 이걸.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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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잖아. 여기다가 코끼리 한 마리 더 만들고, 합성해가지고 바로 마테오 만들어주고.
Lirili larila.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마테오 코 왜 저러니? 뭐 술 마셨니? 자, 끝나가는데.
Boneka ambalabu. Lirili larila.
끝나가는 게 보이는데. 으짜 으짜. 아, 아, 저게 안 만나네, 까비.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오, 됐다, 됐다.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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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boneka ambalabu.
좋아. 비켜, 비켜, 제발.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음, 음. 아, 합성 안 되고. 하지만 또 나오쥬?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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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아, 오딘딘딘 둔.
Lirili larila.
와, 그래도 잘 버틴다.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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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헐, 퉁퉁이 한 마리 더 만들었어. 나쁘지 않은데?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지금 거의 뭐 좀비 근성이죠. 오, 마테오까지 만들고.
Mateo.
이거 진짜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이거 봐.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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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오, 오, 헐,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를 만든다고.
Trallallero trallallà.
와, 이거 진짜 지렸다.
Boneka ambalabu. Garamaraman dan madu dongdong.
포기하지 마.
Boneka ambalabu.
버텨, 버텨.
Lirili larila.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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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오, 요렇게 하면 릴릴리 랄라 한 마리 더 나오잖아. 야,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Lirili larila. Mateo.
마테오 만들어주고. 좀비 그 자체죠.
Lirili larila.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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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garamaraman dan madu dong boneka ambalabu.
여기 놔. 합성해. 여기 놔. 버려. 버려. 아, 리라 나왔는데 나온다 나온다. 이러면 마테오.
Boneka ambalabu.
오!
Ballerina cappuccina.
발레리나 카푸치나까지 만들어냅니다. 이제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한 마리 더 있으면 돼.
Lirili larila.
자, 초집중.
Boneka ambalabu.
하나하나 신경 써서 놔야 돼. 이러면 합성 합성.
Boneka ambalabu.
둘도 만나야지. 안 만나나? 만나 만나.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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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그렇지. 밀어주고. 좋아. 여기 놓고.
Lirili larila.
어? 합성 합성.
Garamaraman dan madu dong dong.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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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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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만나니? 뭐니? 오!
Garamaraman dan madu dong dong. Matteo!
마테오 한 마리 더 나왔고 여기 아 이렇게 끝나나요? 와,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마테오 한 마리만 더 만들면 퉁퉁퉁 사후르 발레리나 카푸치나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하면서 끝난다는 거지. 근데 더 이상 얘네들을 놓을 공간이 없는데요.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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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공간이 없잖아. 야, 잠깐만 잠깐만요. 어, 됐다. 마테오 마테오 두 마리 있는데 만나질 못하네.
Matteo!
한번 흔들어 제껴봐. Shake it, shake, shake it.
Bombardiro crocodilo.
제발 제발 둘이 제발 제발.
Brr brr patapim.
뿌르르 파타핌을 완성시킵니다. 와, 진짜 살벌하다. 이빨 몇 개 안 남았고 눈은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고 코 더 커진 거 보세요. 끔찍한 외형이 되어버리고 말았는데 이렇게 이번 레벨도 깔끔하게 히든 유닛 찾아내는데 성공합니다.
Lirili larila.
야, 제작자, 더 어려운 레벨로 들어와.